수도권 시민들의 발이라고 하면 지금은 전철과 버스가 대표적이죠. 하지만 수도권 시민들이 가장 먼저 이용했던 시민의 발은 철도였습니다. 특히 경인선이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천 가는 열차죠. 서울 경자에다가 인천 인자. 이 경인선 열차는 한반도에서 최초로 놓인 열차기도 하고 한국의 놓인 열차들 중에 유일하게 이십 세기가 아니라 십구 세기에 놓인 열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경인선이라는 게 놓이면서 서울과 인천이 연결되고 그 중간에 연결 지점으로서 영등포 그리고 부천이 중간 도시로서 부상하게 됩니다.
I want to tell you something, but I don't know what. I'm feeling happy, but I don't know why. Please don't talk to me. Baby, talk to me. I want to tell, maybe tomorrow.
부천 하면 복숭아죠. 소사 복숭아. 지금 부천 분들은 이젠 복숭아가 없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닙니다. 수도권 전철 일 호선 그리고 서해선이 만나는 소사역에 내리셔서 남쪽으로 가시다 보면 예전에 한미재단이라고 하는 미국이 한국을 부흥시키기 위해서 만든 재단이 있는데 이게 재단이 운영하던 농장의 시설물이 좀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근처에 가시면 지금도 복숭아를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부천시에서는 부천 복숭아의 명성을 되살리기 위해서 복숭아 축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처럼 부천시는 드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는 농촌 지역이었어요. 저는 지금 부천 역곡동 북쪽 끄트머리에 있는 벌응저리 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벌판 언저리라는 뜻입니다. 벌 언저리. 그 중에서도 마을로 가는 입구에 와 있습니다. 어떻게 입구인 걸 알 수 있냐? 이렇게 마을 입구에 많이 세워놨던 사이에이치 마크가 있어서 그렇죠. 사이에이치 운동이라고 지덕노체 운동이라고 하는 게 있죠. 지는 헤드, 두뇌고, 덕은 하트고, 노는 핸드고, 체는 헬스인. 이런 게 있으면은 여기 마을 입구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게 있거나 새마을 마크가 있거나 전근대 같으면 장승이 있죠. 그래서 이제 마을로 들어갑니다. 부천의 농촌 부천 시절의 마을 구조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이 구조가 참 흥미로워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죠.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건물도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오십 년대, 사십 년대, 오십 년대 만든 건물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길들도 보면 농촌 부천 역곡동의 골목길 너머로 일 호선 역곡역 주변에 역세권이 펼쳐져 있죠. 이런 부천의 한복판에 농촌 시절 마을 구조가 남아있는 것은 참 기적적인 일이라 생각해요.
그렇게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대표적인 전원도시였던 부천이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사이에는 공업도시로 성장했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는 문화예술도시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경인선, 경인국도라는 도로, 수도길이라는 삼 대 간선 라인이 부천시라고 하는 지역의 아이덴티티를 만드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에게 낯선 개념이 아마 수도길일 겁니다. 상수도 파이프가 지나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인천은 전통적으로 사람이 마실 물이 부족한 도시였습니다. 이런 고민을 보여주는 것이 삼국사기에 나오는 유명한 온조 비류 형제 이야기입니다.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 그의 두 아들인 온조와 비류가 한반도 중부로 내려오게 되죠. 그래서 온조는 지금의 서울 강동구 쪽으로 가고 비류는 지금의 인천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 이름 붙인 게 미추홀이었습니다. 근데 이 미추홀 지역은 그때 기록에 따르면 땅이 습하고 물이 짜서 비류를 따라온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반면 온조가 자리한 위례성 지역은 한강이 물이 풍부하죠. 그래서 백성들이 편안했다고 해요. 그래서 비류는 그 모습을 보고는 자기의 판단을 후회하면서 죽었고, 비류를 따라왔던 백성들이 위례로 옮겨오면서 한성백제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인천은 바닷가에 가깝고 습지가 많아서 물도 부족하고 전염병도 극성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상수도 시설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가 되고 천구백오 년 한양과 인천 사이에 상수도 건설 계획이 추진됩니다. 이때 만들어진 게 수도길이고요. 지금도 노량진 정수장 터라고 하는 비석이 있는데 거기서부터 물을 길어가지고 지금의 영등포 역 앞을 통과시키고 서서울 호수공원, 옛날엔 김포 정수장이라 불렸습니다. 그걸 통과하고 부천을 통과해서 부평시장을 통과하고 인천의 수도국산이라고 하는 수돗물을 보관하는 산까지 가져오게 되는 게 수도길인 거죠. 수도길에 놓인 상수도 파이프는 이제는 더 이상 상수도 시설로서 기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도길은 지난 백 년 동안 이 라인들을 관통하는 간선도로로서 기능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 지역들의 공간구조를 살필 때에는 반드시 수도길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길이 중요한데요. 지금 제 오른쪽에 있는 이 길, 이게 서울 노량진부터 인천 개항장까지 가던 수도길입니다. 그리고 이 오정초등학교부터 쭉 나가는 이 길, 이 길이 부천 시민분들의 말에 따르면 부천에서 가장 오래전에 버스가 다녔던 길이라고 해요. 지금은 다니지 않습니다만 그렇다 보니까 이 라인으로 굉장히 볼만한 마을 구조라든지 건물 등이 남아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한번 시간 내셔서 오정초 앞으로 오셔서 한번 걸으시면은 꽤 재밌는 근대 도시 산책 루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부천이라는 도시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일 호선과 함께 양대 축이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는 수도길을 따라서 부천 제일시장이 있었고, 저 너머 일 호선에는 부천 자유시장이 형성이 됩니다. 한국의 시장 중에 자유시장이나 통일시장이라고 이름 붙여진 데가 좀 있어요. 그건 주로 북한에서의 피난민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통일이라든지 자유에 대한 염원을 담아서 만든 이름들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시장에 가시게 되면 놓치시면 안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설 대지를 쓴 펄벅 기념관으로 가는 길이 표시가 돼 있고 기념관에 대한 설명이 있다는 거. 그, 그 옆에는 한국에서 굉장히 오래된 시사만화 중에 하나죠. 왈순아지매의 동상이 있습니다. 부천시는 영국의 에든버러, 아일랜드의 더블린, 체코의 프라하와 같은 세계 유수의 문학도시와 함께 동아시아에서 최초로 유네스코가 선정한 문학창의도시입니다. 특히 경기도 부천시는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미국 출신의 소설가인 펄벅과의 인연이 유명합니다. 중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펄벅은 워낙 아시아 지역에 애정이 많았던 작가로 유명합니다. 중국을 배경으로 한 대지뿐 아니라 살아있는 갈대를 비롯해서 한국을 소재로 하는 소설도 세 편이나 발표를 했고, 아시아의 혼혈 어린이들을 위한 인권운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소사희망원은 유한양행을 설립한 분이죠. 유일한 박사가 부천시에 가지고 있던 부지를 기증받아서 세운 것입니다. 유일한 박사는 생전에 많은 사회공헌 활동을 해서 존경받는 기업인으로 꼽히기도 했는데요. 부천시에 있는 유한대학교 역시 유일한 박사가 역점을 두었던 교육사업의 하나였습니다. 부천은 펄벅 그리고 유일한 박사, 이 영향력 있는 두 인사가 인연이 돼서 뜻깊은 복지사업을 펼친 지역이라는 특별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부천이 유독 문학 부분에 동아시아 최초로 인정받은 이유는 이런 문학 자산을 각종 축제와 기념물, 기념관, 기념거리, 문학상, 도서발간 행사 등을 통해서 외부에 발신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마찬가지로 부천은 국내 만화산업의 독보적 상징 도시죠. 원래 부천은 만화 애니메이션 도시로 더 먼저 떠오르는 도시였습니다.
부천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만화 산업에 엄청난 투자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문화 콘텐츠가 가지는 경제적 부가가치에 한국의 그 어느 도시보다도 먼저 주목한 도시였던 거죠. 앞으로 도시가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고 예감하고 실천에 옮긴 도시였습니다. 처음에 부천에서 만화축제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냥 지역 축제가 많으니까 그 중에 하나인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랬던 부천국제만화축제가 올해로 벌써 스물여섯 번째 행사를 진행했고요. 부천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도 이십오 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과 한국만화박물관이 부천에 있고요. 현재 한국에서 활동하는 만화가의 약 삼분의 일이 부천에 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만화라는 문화 콘텐츠는 부천의 산업이라고 말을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